안녕하세요, 수강생 여러분. 어, 저는 그 탑에듀에서 공무원 국어를 강의하고 있는 어, 김춘호라고 합니다. 어, 이 시간에는 어, 공무원 시험에 대한 그리고 국어에 대한 어, 전반적인 내용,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어, 간단한 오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사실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요. 오티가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냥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하면 네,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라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올해 저하고 같이 한 그런 그 많은 수강생들 그리고 수험생들이 정말 많이 합격을 했거든요. 근데 인정합니다. 제, 저 스스로가 그 친구들은 정말 열심히 했다는 것을. 이 공무원 시험은요, 요령이 통하지가 않아요. 결국 정도를 걸으면서 최선을 다하는 친구들은 네, 분명히 합격할 수 있다. 네, 그게 공무원 시험의 핵심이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국어의 어휘 관계를 보다 보면 어휘 관계를 보다 보면 그런 관계 있죠. 그래서 반의 관계를 봤을 때 중간항이 존재하는 반대 관계와 그 다음에 중간항이 존재하지 않는 모순 관계가 있죠. 네, 그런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공무원 시험은요, 모순 관계입니다. 즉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공무원 시험에서 주어진 선택지는 두 개밖에 없죠. 합격 아니면 불합격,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결국 합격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실제로 각종 공무원 시험의 경쟁률을 보게 되면 합격 확률보다는 불합격 확률이 지극히 높습니다. 합격이 열 명이 되면 불합격하는 학생들은 구십 명이 나오는 그 이상이 나오는 게 공무원 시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설픈 준비로는 절대 안 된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오티는 그런 부분들에 초점을 맞추어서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제 프로필이고요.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 알겠죠? 중요한 거 아니니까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무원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해야 할 질문이다. 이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건데요. 첫 번째는 딴 얘기입니다. 딴 얘기인데 정말 공무원이 되기를 원하는가? 저는 이것부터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던져야 된다는 얘기. 실제로 정말 어렵게 어렵게 해서 공무원이 됐습니다. 공무원이 되었는데 오 년도 안 되어서 공무원을 관두는 수강생들이, 아니, 그 공무원들이 그렇게 많대요.
그런 기사를 보면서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왜 고생을 했을까? 그러면 그 어려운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 그 오랜 시간 동안 노력을 했으면서 왜 그 몇 년을 버티지 못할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오티, 이 강의를 듣고 계신 수험생들은요, 다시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내가 정말로 공무원이 되기를 원하는가? 그렇지 않으시는 분들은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접으시는 게 좋습니다. 단순히 월급을 받기 위해서다. 그러니까 버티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한테 강조하는 게 공무원이 되기 위한 첫 번째 덕목은 바로 인성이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정말로 공무원이 되기를 원하는가? 이것부터 고민을 해보십시오. 그리고 그 정말로 공무원이 되기를 원하는가? 네, 예! 라는 대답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요걸로 가야죠. 공부를 즐길 자세가 되었느냐? 즐길 자세가 되었느냐? 사실 공부라는 것은요, 지겹다 지겹다 하면요, 절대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없어요. 뭔가 지식을 쌓아가는 그 과정 속에서 재미를 추구하고 재미를 얻을 수 있을 때 합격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문구인데, 네, 공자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네, 지지자, 불여호지자하고 호지자, 불여락지자다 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지, 알지자죠. 그것을 잘 아는 사람은 불여호지자, 그것을 좋아하는 사람만 못하고요. 호지자, 좋아하는 사람은요, 불여락지자라, 그것을 즐기는 사람만 못하다라는 얘기. 그래서 공부는 즐겁게 해야 돼요. 지식을 쌓아가면서 재미를 추구할 수 있을 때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장점과 약점을 파악할 준비가 되었는가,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현장에서 수업을 하다 보면 학생들이 꼭 질문하는 게 그거죠. 선생님, 어떻게 해야 성적을 올릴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성적 올리는 방법은요, 틀리는 것만 안 틀리면 돼요. 참 이렇게 얘기하면 좀 재수없죠. 근데 이게 현실입니다. 틀리는 것만 안 틀리면 된다. 그럼 누구나 다 백 점을 받을 수 있죠. 그런데 왜 백 점을 받지 못할까요? 내가 무엇을 틀리는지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파악한다고 하더라도요, 그 부분에 대한 집중적인 보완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내가 어디는 강하고 어디는 부족한가, 그것을 명확하게 찾아서 부족한 부분을 제대로 보완을 해줄 수 있을 때 성적은 오를 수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손자병법에 나오는 그 유명한 말이죠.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 즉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서 절대 위태롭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봐야 될 게 지피지기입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안다. 적은 누굴까요? 수험생? 에이, 네, 수험생 한 명 이겨봤자 아무 의미도 없죠. 지피, 적이라는 것은요, 공무원 시험이죠. 공무원 시험이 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수험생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이제 공부를 막 시작을 했다. 그러면 강의를 듣기 전에 먼저 기출문제, 본인이 목표로 하고 있는 시험에 최근 기출문제 하나를 꼭 풀어보고 시작하자 라는 이야기를 해요. 제가 아무리 입으로 떠들어봤자 본인 스스로가 아, 공무원 국어는 이런 식으로 출제되는구나 라는 것을 느끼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것을 알아야 공부의 방향을 잡아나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직이 나를 안다. 뭡니까? 나의 문제점, 약점에 대한 정확한 파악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것들이 이루어졌을 때 공무원 시험에서 합격으로 갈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이러한 질문을 먼저 던져보시고요. 자, 이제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자, 바로 이제 지피, 적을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적을. 그러면 출제 영역을 보시면 국어는요, 총 다섯 가지 파트로 나눌 수 있어요. 다섯 가지 파트. 뭐 인터넷 다 뒤져보다 보면 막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몇 개가 중요한 건 아니고요. 이런 것들이 공무원 시험에서 출제된다 라고 했을 때 문법은요, 일반론, 그 다음에 음운론, 형태론, 문장론, 의미론, 거기에다가 고전문법까지 출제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문 규정을 보게 되면 칠 대 어문 규정이다. 한글 맞춤법, 띄어쓰기, 표준어, 표준 발음, 그리고 외래어 표기법, 로마자 표기법, 문장부호론이 출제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론을 보시면요, 문학을 보시면 이론과 감상으로 나누게 되는데 특히 공무원 시험에서는 이론을 소홀히 하면 안 돼요. 이론을. 그래서 문학 일반론, 갈래별 이론, 문학사 등등등을 이론적으로 파악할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감상으로 가게 되면 현대문학과 고전문학이 있는데, 현대문학에는 시, 소설, 수필, 희곡, 그 다음에 고전문학에는 운문과 산문으로 구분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비문학. 비문학이라는 것은요, 읽기 관련 문항 중에서 문학이 아닌 애는 아닐 비자를 써서 비문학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들어간 것이 말하기 화법, 글쓰기 작문, 읽기 독서. 이것도 이론이 필요하고요. 이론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지문화된 독해 문제가 출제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휘를 보시게 되면요, 한자 성어 문제 나옵니다. 의미관계, 그 다음에 한자, 고유어, 속담. 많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출제를 하는 것이 공무원 시험이다 라는 이야기고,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을 이십 문항을 이십 분에 풀어야 된다 라는 이야기죠. 근데 어, 단순하게 생각을 하면 이십 문항이고요. 다섯 개 파트니까 친절하게 네 개씩 내면 얼마나 좋을까. 하지만 공무원 시험은요, 정해진 틀이 없습니다. 그냥 지 멋대로 나오기 때문에 어디에서 몇 문제가 나올 것이다 라고 미리 어, 짐작을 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사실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있었을 때 우선적으로 더더욱 우리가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라고 하게 되면 먼저 형태론입니다. 네, 형태론. 네, 출제 비중 아주 높고요, 문법에서. 그 다음에 문장론이에요. 문장론. 물론 다른 부분들도 해야 되겠지만 특히 형태론과 문장론은 더더욱 신경 쓰셔야 되겠고요. 어문 규정으로 가게 되면 한글 맞춤법 하고요. 그 다음에 표준어. 네, 요 부분을 특히 신경을 써주셔야 된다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문학 이론으로 가게 되면 갈래별 이론이에요. 갈래별 이론. 그 다음에 어, 감상으로 갔을 때 현대 시하고요. 그 다음에 현대 소설이 주로 많이 출제되고요. 그 다음에 고전 운문도 신경 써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비문학이라고 하게 되면 이론도 이론이지만 독해 쪽에 초점 맞춰야 된다. 독해. 자, 그 다음에 어휘로 가게 되면요, 의미관계, 한자, 고유어, 속담 신경 쓰지 마세요. 이게 포인트가 아니고요, 한자 성어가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제가 진하게 별표시를 쳐놓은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빠짐없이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신경 쓰면 좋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볼까요? 자, 최근의 출제 경향입니다. 사실 이걸 넣을까 말까 했는데 뭐 다른 교수님들도 이런 것들 할 때 넣더라고요. 그래서 넣었어요. 그런데 중요하진 않습니다. 그냥 딱 보시면요, 지 멋대로다라는 사실이에요. 지 멋대로다. 다만 이걸 통해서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는 하나, 이거죠. 이거죠.
네. 최근 들어서 비문학 문항수가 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간혹가다 비문학이 늘어나니까 몇몇 교수님들께서 그래서 공무원 시험이 수능화되고 있다, 수능화 경향을 보이고 있다 라는 이야기를 하시는데 헛소리입니다. 저는 그런 분들한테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수능 문제 좀 풀고 와라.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수능 문제 좀 풀고 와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왜냐면요, 비문학이 늘어나도요, 공무원 시험의 비문학하고요, 수능의 비문학은요, 완전히 달라요. 지문의 길이도 다르고요, 문제 패턴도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설프게 수능 가지고서 공부하면 망하고요, 철저하게 공무원 기출을 바탕으로 공부를 해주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숫자를 보면 쭉 보면 아시겠지만 최근 들어서 비문학 부분이, 비문학 부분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사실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 눈여겨봐야 될 게, 네, 문법과 어문 규정의 문항수는 줄고 있죠. 반대로. 줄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은 착각을 합니다. 아, 이제 문법 어문 규정 부분은 소홀히 하고 그 다음에 비문학을 열심히 하면 되겠구나. 그런데 그래서는 합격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문법과 어문 규정 문항수가 주는 대신에 뭐냐면 얘네가 복합화가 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복합화가 되고요. 그 다음에 난도가 증가해요. 그렇기 때문에 신경을 써줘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국어에서 고득점을 받기 위해서는요, 이거는요, 틀리면 안 돼요. 다 맞고 가야 된다라는 사실이고요. 결국 이 부분에서 변별력이 발생을 하고 합격, 불합격이 결정될 확률이 높다라는 사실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출제 경향을 바탕으로 해서 정리를 하게 되면 비문학 문항수가 늘고 있다. 비문학 문항수가 늘고 있다. 그 다음에 문법 어문 규정이 복합화의 경향으로 난도가 증가하고 있다 라는 것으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그러면 공무원 국어는 어떻게 공부해야 될까라는 사실입니다. 저는 수강생들한테 이야기를 해요. 국어는 목표 점수 몇 점이냐? 네, 무조건 백 점입니다. 백 점 받을 각오가 되어 있지 않다. 그러면은 공부하면 안 되죠. 왜? 여러분들 한국인 아닙니까? 저는요, 영어 백 점 받으라는 얘기 안 해요. 왜? 미국인이 아닌데 뭐. 하지만 한국인이잖아요. 그러면 국어 한번 백 점 도전해야죠. 그리고 충분히 국어 백 점 받을 수 있습니다. 올해 저하고 한 수강생 가운데서 백 점 널리고 널렸어요. 한 친구는요, 구십오 점 받았다고 저한테 죄송하다고 카톡을 보냈습니다. 실수해서 죄송하다고. 백 점 받았어야 되는데. 네, 충분히 국어는 백 점 받을 수 있다 라는 사실이고, 그리고 백 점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네, 꾸준한 비문학 독해입니다.
좀 전에 얘기했었죠? 비문학 문항수가 늘고 있습니다. 근데 비문학 독해라는 것은요, 단기간에 끌어올릴 수가 없어요. 왜? 뭐가 필요하냐? 독해력이 필요해요. 독해력. 근데 독해력은 단기간 끌어올릴 수 없어요. 그래 학생들한테 제가 얘기합니다. 어릴 적 자신의 삶에 대해 반성해라. 왜? 독서 안 하고 살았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독해력을 키워야 되고요. 독해력을 키울 때는 꾸준함이 생명입니다. 꾸준함. 그래서 몰아치기 절대 하지 마시고요. 독해는 매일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매일 하는 거. 많은 양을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간혹가다 그런 친구도 있어요. 뭐냐면 어, 오늘은 필이 어, 독해야. 그래갖고 오늘 막 문제 한 오십 문제 풉니다. 그리고 한 이 주 안 해요. 그리고 또 한 이 주 지난 다음에 어, 오늘도 독해해볼까? 또 몰아치기 합니다. 의미가 없어요. 독해는 감을 유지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해를 하실 때는요, 하루에 조금이어도 상관없어요. 하루에 한 문제 풀어도 상관없습니다. 대신에 하루도 쉬지 말고 꾸준하게 해주셨을 때 독해력은 길러지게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론을 바탕으로 한 문학작품 감상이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론과 문학작품 감상을 별개로 두지 마시고요. 바탕으로. 특히 공무원 시험 같은 경우는요, 이론이 빠지지 않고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문학작품을 감상을 해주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문법은요, 정확한 개념을 바탕으로 문법을 이해를 해주셔야 돼요. 개념. 그리고요, 좀 전에 얘기했듯이 뭡니까? 문법과 어문 규정이 복합화가 되는 경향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뭐냐면 어문 규정을 공부하실 때는요, 그냥 어문 규정 공부하지 마시고요, 문법적 개념을 바탕으로 해서 어문 규정 학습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음운론을 바탕으로 해서 음운론을 바탕으로 해서 표준 발음법을 익히셔야 되고요. 표준 발음법을 익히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형태론을 바탕으로 해서 형태론을 바탕으로 해서 맞춤법의 학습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걸 별개로 보면 안 된다. 네, 하나의 덩어리로 보셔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어휘 부분에서, 어휘 부분에서 한자 성어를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한자 성어를. 알겠습니까? 그래서 뭐냐면 간혹가다 학생들이 질문해요. 선생님, 한자 문제도 나오는데 한자 문제는 어떻게 할까요? 그럼 저는 무슨 얘기를 하냐면요, 한자를 빼고 구십오 점 받으면 그때 한자 공부한다. 네, 그런 얘기를 해요. 왜냐면 한자는요, 범위가 없습니다. 너무 광범위해요. 그리고 내가 한자 공부를 한다고 해서 그 한자가 시험에 나오리란 보장도 없어요.
차라리 그 시간에 독해 연습하고요, 문법 외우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하지만 한자 성어는요, 범위가 한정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정된 범위만 확실하게 외워주셔도 충분히 맞힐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교재 뒤에 보시면 한자 성어 있습니다. 네, 그것만 확실하게 암기하세요. 그래도 충분합니다. 다만 여기에서 한자 성어에서 신경 써야 될 건 뭐냐면 독음. 독음입니다. 최근에 공무원 시험의 경향을 보게 되면 한자 성어 같은 경우에 우리말 독음 없이 한자만 출제하게 돼요. 즉 읽을 수 없으면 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읽을 수 있는 수준에 이르기까지 공부를 해주셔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부를 좀 해주시는 게 좋겠다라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이것과 더불어서 이것과 더불어서 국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몇 가지들을 말씀을 드리면요. 첫 번째는 제가 아까 얘기했었습니다. 뭐냐면 기출문제로 시작을 하자. 기출문제. 그러니까 오티 수업을 들으셨죠? 그러면요, 일 강 듣지 마시고요. 먼저 사이트 들어가서 인터넷에서, 어차피 요즘은 좋은 세상 아닙니까? 인터넷 뒤지면요, 내 기출문제 다 올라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사이버 국가고시 센터 들어가면 내 기출문제 다 있으니까 하나 다운받아서 꼭 풀어보도록 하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어휘장 필수입니다. 어휘장 필수입니다. 그래서 뭐냐면 문학의 이론이다, 그 다음에 문법의 개념이다, 어문규정이다, 한자 성어다, 결국 다 뭐예요? 다 어휘력이에요. 어휘. 어휘력이 바탕이 되어야만 국어는 고득점을 받을 수 있는 것이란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리고요, 어휘를 정리함에 있어서 꼭 참고해 주셔야 될 게 바로 표준국어 대사전입니다. 아이고. 네, 다시 쓸게요. 첫 번째 일 번 기출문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어휘장. 그 다음에 세 번째 표준국어 대사전. 표준국어 대사전. 그래서 예전에, 아주 예전에 수험생들은요, 그 가방에다가 그 두꺼운 책 사전 들고 다니기도 하고 했어요. 하지만 요즘 얼마나 좋은 세상입니까? 표준국어 대사전, 인터넷, 다음이나 네이버에서 표준국어 대사전을 치게 되면 사전 사이트가 나오고요. 거기로 들어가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국립국어원에서 만든 것이기 때문에 네, 이게 어, 공신력 일 등이고요. 그리고 그 공무원 시험에서 선택지를 보면 표준국어 대사전에 실려있는 예문이 출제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그래서 이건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그래서 어휘장 만들고요. 그 다음에 그 어휘장을 만들 때 있어서 표준국어 대사전을 참고로 한다. 그리고 어휘장 정리를 하셨으면 어휘장은 네, 무한 반복입니다. 무한 반복. 네. 짬날 때마다 계속해서 읽어보셔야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국어에 대한 학습 방법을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입니다. 합격으로 가는 방법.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합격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합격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자, 이거예요. 물론 가장 이상적인 것은 가장 이상적인 것은 뭐 일반적으로 공무원 시험 구 급이다라고 하게 되면 다섯 과목을 준비하잖아요. 다섯 과목을 모두 잘하면 합격하겠죠. 당연한 얘기입니다. 하지만 공무원 준비 수험생 입장에서 다섯 과목을 모두 잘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요, 수험 생활은요, 최대한 짧게 가야 돼요. 네, 오히려 현실에서 보면요, 노량진 가보고 하게 되면 장수생들 되게 많습니다. 안타깝죠. 근데 장수생들은 그러면 이만큼 오랫동안 공부했는데 왜 떨어질까? 뭔가 방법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공무원 수험 기간을 최대한 짧게 가서 바로 합격하고요. 그리고 공무원 일을 해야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것은요, 다 잘 할 필요는 없다. 그건 뭐냐? 이거다. 잘하는 과목을 더 잘하자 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국어라는 과목하고요, 영어라는 과목이 있다고 합시다. A라는 친구가 국어는 칠십오 점 나옵니다. 어, 영어는 한 사십 점 나온다고 칩시다. 그러면 학생들 뭘 공부하냐? 국어는 조금만 하면 될 것 같다. 영어를 합니다. 영어. 근데 문제는요, 영어가 이거예요. 그러면 얘는요, 오십, 육십. 현실적으로요, 가기 정말 힘든 거예요. 그런데 국어가 되는 친구들은요, 얘가 구십, 구십오, 백으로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공부하는 게 현명하냐? 물론 영어를 접으라는 얘기는 아니야. 꽈락 나오면 큰일 나니까. 영어를 하되 국어를 더 해야죠. 그래서 확실하게 점수 만들어 놔야 돼요. 왜냐하면 합격을 할 때 필요한 건 총점이잖아요. 총점. 각 과목별 점수가 아니고요, 총점만 만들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다섯 과목이다. 다섯 과목이다. 그리고 합격 커트라인이 합격 커트라인이 사백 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시다. 사백 점이 되게 되면 예를 들어서 국어가 난 자신 있습니다. 국어에서 백 점 받았어요. 그 다음에 한국사도 괜찮아요. 자신 있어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구십을 받았어요. 그러면 두 과목에서 이미 백구십을 받았어. 백구십을 빼면 얼마입니까? 이백십이에요. 그러면 나머지 세 과목에서 칠십만 받으면 합격한다는 얘기예요. 합격. 이거예요. 근데 현실에서 보게 되면요, 학생들은요, 모든 과목을 다 잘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평, 총점이 만들어지지 않고 그러니까 떨어지는 거예요. 제가 실제로, 실제로 저하고 공부를 같이 했던 그런 친구 가운데서 소방 같은 경우는요, 영어 오십 점 받고 합격했습니다. 최종 합격입니다. 그리고요, 지방직 구급 준비하는 친구인데요. 그 친구 영어 육십 받았습니다. 그리고요, 최종 합격했습니다. 둘의 공통점은요, 둘 다 국어에서 백을 받은 거예요. 국어에 가서 백을 받으니까 영어 점수가 좀 부족하더라도 국어에서 커버를 해주니까 충분히 합격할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특히 지방직 준비하는 친구 같은 경우에 영어 육십 점 받았다고 했잖아요. 제가 걔한테 얘기했던 목표 점수가 육십이었습니다. 육십을 받기 위해서만 노력을 하자. 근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영어가 사십 점이 나왔어요. 사십 점 나옵니다. 근데 영어에다 몰빵해서 공부합니다. 근데 얘가 공부하는 걸 보면요, 백 점 받으려고 공부를 해요. 영어를. 그러니까 안 되죠. 안 되죠. 그러면 뭐냐면 나는 국어는 백을 받는다. 그러면 영어는 육십이다. 그러면 사십 점이 육십, 육십을 받기 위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해도 안 될 수 있는 파트가 있어. 그러면 그 부분은 안 하는 거지. 그리고 충분히 하면 맞출 수 있는 부분이 있어. 그러면 그 부분을 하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결국 뭡니까? 총점만 만들어 놓게 되면 그러면 합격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합격을 할 수 있을까? 요걸 생각을 해 주셔야죠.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모든 과목 다 잘할 필요 없다. 잘하는 과목 다 더 잘하자. 그래서 총점을 만들자. 오케이. 그리고 이걸 하는 데 있어서 바탕이 될 수 있는 과목이 바로 뭐다? 국어라는 얘기예요. 국어. 왜? 제가 직접 경험을 했으니까. 네. 제가 가르치는 수험생들이요, 정말 국가직 구급 같은 경우는요, 평균이 구십이 넘습니다. 잘하는 친구 점수가 구십이 아니고요, 평균이 구십이 넘어요. 지방직도 마찬가지. 충분히 고득점 받을 수 있는 과목이 바로 국어라는 사실. 그래서 국어를 통해서 국어 백 점을 받고요. 그로 인해서 총점을 올리면 합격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저하고 국어를 같이 하기로 했다라고 하게 되면요, 딴 거 찾아보지 마세요. 제가 충분히 점수 다 올려드립니다. 다만 여기에서 제가 하자는 대로 잘 좀 하자. 네, 제 수업을 들으면서도 이것저것 딴 거 찾고요, 본인 멋대로 한다. 저는 그런 친구들 점수 책임 못 집니다. 대신에 제가 하자는 대로 확실하게만 따라온다 라고 하게 되면 그 친구들의 국어 점수는 제가 확실하게 책임져 드릴 수 있고요. 국어로 인해서 최종 합격했다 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OT 어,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결론은 그거예요. 저를 한번 믿어보시고요. 저하고 국어를 한번 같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국어에서 백 점을 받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최종 합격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자, 이 오티를 들은 수험생들이 합격하는 그 순간까지 최선을 다하길 바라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진정한 공무원이 되어서, 인성을 갖춘 공무원이 되어서 국가와 그리고 국민을 위해서 바른 일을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OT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